Dreams come alive, you're unstoppable. Take a shot, chase the sun, find the beautiful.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제주시갑 주민 여러분, 이번 이십이 대 총선에서 제주시갑 국민의 후보로 선, 공천을 받은 고광철입니다. 먼저 큰 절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십 년 전 제주도를 번듯하게 잘 사는 최고의 도시로 만들겠다고 호언장담하던 민주당 후보 세 분에게 우리 제주 지역 세 곳을 맡겼습니다. 총선 때마다 민주당 의원님들께서는 그것도 다섯 번씩이나 싹쓸이했던 제주도가 강산이 두 번 변할 정도로 과연 얼마나 좋아졌습니까? 그리고 지금 민주당, 민주당 도지사께서 내놓은 초라한 경제 성적표는 어떻습니까? 제주도의 일 인당 지디피는 전국 십사 위로 최하위권입니다. 재정자립도는 삼십삼 퍼센트로 전국 열일곱 개 자치단체 중 십이 위입니다. 제주도의 무너진 경제, 이제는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무엇으로 먹고 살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미래의 먹거리를 내다보고 준비해야 합니다. 관건은 만신창이가 된 지역경제를 누가 일으켜 세울 것인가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경험과 역량을 가진 적임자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사 년을 또, 또다시 민주당 후보에게 맡기고 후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번에는 제주를 위한 새로운 힘, 고광철이라는 심부름꾼으로 바꾸는 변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지난 십구 년 동안 국회에서 의원을 보좌하고 지역 구민을 섬기며 공직을 보내왔습니다. 인턴에서부터 모든 직급을 거쳐 보수정당의 유일한 제주 출신 보좌관으로 자타가 공인하는 정책통입니다. 입법과 감사, 예산과 정책, 국가 운영의 청사진 등을 검토하며 밤새워 고민하고 연구하고 의원을 뒷받침하는 등 저 스스로 갈고 닦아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로부터 제게 겸손과 지혜를 가르쳐 주셨고 덕분에 저는 더 강인하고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제주, 제주도 출신으로는 최초로 보수정당의 보좌진협의회 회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의 유일한 제주 출신 보좌관이자 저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제주대학교 동문으로서 참 외로웠습니다. 학연도 지연이라는 기댈 곳이 척박했던 힘든 정치 여정이었지만 내 고향 제주에 대한 그리움으로 여의도 정치권에서 제주를 위한 일이라면 모든 노력을 다하는 소명으로 버텨왔습니다. 저는 제주인입니다. 제 고향 제주를 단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어릴 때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재작년에 어머니도 하늘로 보내드렸습니다. 이제 저에게 제주에 계신 모든 분들이 어머니이자 아버지십니다. 제 어머니 아버지를 생각하며 극진히 섬기고자 제주의 아들이 왔습니다. 언젠가는 고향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할 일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 속에 묵묵히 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이제 전문성과 정책통으로 민심을 제대로 받들고 도민 여러분, 제주시갑 지역 주민 여러분들의 뜻을 헤아리며 산적한 현안을 풀어나감은 물론 우리의 제주를 더욱 도약 발전시키는 데 헌신하고자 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크고 작은 문제들이 많습니다. 제이 공항 문제를 원만히 해결하고 제주 일 차 산업의 경쟁력 강화가 필요합니다. 위기, 곡물 골목 상권, 재래시장, 구도심의 활력을 되살려내야 합니다. 긴 어둠의 터널에 갇힌 제주도가, 제주 경제가 침체기에서 벗어나 재도약의 발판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제주 서부권의 획기적인 발전 방안과 미래를 담보할 수 있는 정책과 예산을 확실히 챙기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십구 년 동안 농림해양수산위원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행정자치위원회, 법제사법위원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등을 비롯하여 수차례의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보좌 능력을, 능력으로 쌓은 다방면의 능력을 이제 제주의 가치를 높이고 미래를 키우는 데 다 쏟아부으려고자 합니다. 제주도를 위해 온몸을 바쳐 일하고 싶습니다. 그, 그동안 갈고 닦은 역량을 총동원해 제주의 이익을 지켜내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제주시갑 주민 여러분, 군림이 아닌 섬김의 정치로 잘 모시겠습니다. 개인의 명예회복이 아닌 도민의, 도민을 위한 일욕심으로 제대로 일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꼭 정당과 사람을 바꿔 제주의 변화를 선택해 주십시오. 이념지향의 팔육 운동권 정치권에게 마침표를 찍고 제주를 위한 새로운 힘, 칠십 년대생 고광철에게 제주를 바꿀 기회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출마를 마침에 있어서 첫 번째 약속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제주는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온 국민도 알고 있는 아픈 역사일 것입니다. 저의 외가도 사삼 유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말씀하십니다. 이 외에도 여러 약속을 하십니다. 유족의 아들인, 유족의 아들인 저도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저는 한 가지 더 약속을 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아픈 역사를 대변하는 곳도 국회입니다. 이런 국회에 헌정의 사무실 뒤편으로 화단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뭐 뜻 있는 여러 국회의원들이 모여가지고 뭐 배추, 파 이런 걸 작물을 심는 게 텃밭입니다. 이런 편, 저는 이곳을 사삼 동백꽃 등으로 상징되는 아픔과 치유의 화단을 조성하겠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되면 가장 먼저 국회의장께 건의하여 반드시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지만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 제가 공천을 받고 여러 문제가 발생을 하고 그에 대한 많은 분들께서 얘기를 해주고 시-, 계십니다. 근데 어제 장동혁 총장님께서도 내려와서 좀 풀려고 하셨다가 좀 여의치 않아서 지금 그런 상황이 또 발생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후보가 된 만큼 우리 김영진 위원장님을 어떻게든 만나 뵙고 원팀으로 가도록 최선을 다할 노력입니다. 그리고 제주에 대한 또 뭐, 뭐 육지에 있다가 뭐 제주도에 와서 뭐 제주를 잘 알겠느냐 말씀하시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보수정당의 보기 드문 유일한 제주 출신 보좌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인턴이나 뭐 약간 하위 직급의 비-, 비서를 할 때는 좀 어려움이 좀 있었지만, 제가 제가 스스로 결정하고 제가 이게 정책 뭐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을 때부터 제주도에서 부탁하는 일이라면 저는 의원님께도 상의 안 드리고 제 혼자 독단적으로 예결위 서면 질의도 해드리고 어떤 법안 심사가 있으면 제가 이건 꼭 돼야 됩니다 하고 의원님께 건의드리고, 그렇게 제주도를 위한 일이라면 늘 항상 노력을 해왔습니다. 올해가 이십사 년도죠. 이십삼 년도에도 제가 모시던 의원님이 예결위원이셨습니다. 그때에도 제주도청 서울 본부에서 찾아올 수 있는 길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이 예산을 확보하려 그러면 여야가 같이 이제 서면 질의도 같이 내 제출 대교해야 이게 조금 용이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시다시피 민주당, 이게 제주도의 어떤 의석은 이제 민주당 의원님들이 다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게 국민의힘의 어떤 제주도를 위해서 이제 뛰어줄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예결위원 보좌관이었기 때문에 제가 제주도에 대해서 전혀 손 떼고 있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제가 아직 그 공식적 예비후보, 예비후보가 아니기 때문에 예비후보가 되면 우리 김영진 위원장님이나 허용진 도당위원장님께 연락을 드려서 일단 만나 뵙고 충분히 저 서로 좀 소통할 생각입니다.
예, 고광철 후보님은 조천이 고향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예.
그런데 뭐 제주인입니다. 뭐 제주의 아들이 왔습니다. 이런 것을 많이 듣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당선되면 떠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말씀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제가 에, 제주대학교까지 졸업을 하고 꿈이 있어서 서른에 여의도로 갔습니다. 여의도로 가서 꿈을 위해 제가 그 정치권에서 능력을 키웠고 많은 정치적 풍부한 자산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 제가 쌓은 자산을 남은 인생에서 제주도를 위해 다 쓰기 위해서 다 정리하고 다 내려놓고 왔습니다. 이제 저는 뭐 제주도 사람이 되고자 내려왔습니다. 이제 남은 인생 제주도에 살 계획입니다. 뭐 김영진 위원장님이나 허용진 도당위원장님께서 그동안 뭐 제주도에 계시면서 제주도의 어떤 보수의 가치를 지키고 제주도 보수 정당의 어떤 새 확대를 위해서 노력한 부분은 제가 참 존경스럽고 감사를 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제 그런 부분과 함께 어떤 이 상황에 대한 어떤 좀 조언도 많이 듣고 어떤 그분들이 하여튼 최대한 빨리 만나, 만나 뵙고 제 얘기도 드리고 그 김영진 위원장님이나 허용진 도당위원장님의 말씀도 듣고 저 뭐 도당하고 충분히 어떤 논의하고 좀 방안을 마련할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어차피 당 조직과 당 조직의 도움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 도당 위원장님하고 우리 국민의힘 소속 도의원님들하고 좀 많이 도움을 받고 조언도 받고 뭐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말씀드리면 정책팀은 제가 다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국제뉴스 문서영 기자인데요.
네, 네.
혹시 예전부터 지역 정치에 대한 꿈이 있으셨습니까? 만약에 있으셨다면 이거 지역 정치를 꿈꿨던 뭐 이유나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시면
그러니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꿈을 갖고 서른에 인턴부터 시작하려고 그렇습니다.
지역 정치의 꿈을 갖고.
그 꿈을 갖고 서른에 여의도로 무작정 올라갔습니다.
그때 당시 인턴 월급이 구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원룸에 살면서 세를 내면 하루 밥 세 끼 먹기도 빠듯한 돈이었습니다. 그런 걸로 시작해서 버텨왔습니다. 예, 버텨왔던 가장 큰 이유는 언젠가 제주도에 가서 큰 꿈을 펼치겠다는 소명 하나로 버텨온 겁니다. 그게 이제 저에게 주어졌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모든 거 다 이게 때가 왔다. 이십 년 동안 꿔왔던 꿈을 실현하고자 왔습니다. 아무튼 많은 조언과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뒤늦게 전략공천이 되면서 다소 또 늦은 출발을 할 수도 있게 됐는데요.
네네.
이 후보님만의 그러면 앞으로 이십구 일 선거가 남았는데 후보님만의 특화된 전략이 있다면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제가 뭐 말씀드렸지만 저만의 뭐 특별한 뭐, 어, 강점이라고 말하면 저는 어떤 현안이 있다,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걸 해결하는 방법을 압니다. 제주도의 문제라든지 이거는 제주도의 어떤 그 어려움이 있다 그럴 때 그 푸는 방법을 정, 푸는 정치 시스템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보좌하면서 현지에서 배워왔고 여기를 가장 가까이에서 체험하고 쓰는 능력이 저의 강점이고요. 그리고 지금 뭐 문대림 후보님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고 뭐 김영진 위원장님도 굉장히 존경하는 선배 정치인이십니다만 그분들보다 중앙 정치의 정치 시스템이나 정치 네트워크, 정치적 경험은 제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바쁘신 시간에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Now please don't go.